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다발로 해서 갈색을 띠고 있는 이 버섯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유심히 보면은 멀리서 봐도 갈색을 띠고 있고 가장자리 쪽으로는 약간 하얀 느낌이 들죠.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갓 윗면이고 갓 뒷면 흰 주름살에 밑에 턱받이가 있는 바로 뽕나무 버섯입니다. 더 자세한 거 하나 보겠습니다. 갓 윗면의 모습이고 갓 뒷면 밑에 하얀이 턱받이가 있죠. 이게 바로 뽕나무 버섯입니다. 이것과 거의 비슷한 밑에 턱받이가 없는 뽕나무버섯부치 이 앞전에 설명해서 올렸죠. 둘 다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이 뽕나무 버섯은 손톱만큼 띄어서 맛을 봐도 정말 달고 맛있습니다. 이 먹어보면은 식감도 아주 쫄깃쫄깃한 맛도 있습니다. 더 자세히 보십시오. 뽕나무 버섯입니다. 이 뽕나무 버섯은 요리해서 드실 때는 볶음이나 전골, 그리고 소고기에다 무 좀 썰어 넣고 이 버섯을 넣으면은 정말 국물이 참 좋습니다. 이 뽕나무 버섯은 칼슘이나 무기질이나 비타민 등을 다량 함유하고 있고 항암이나 혈전 용해작용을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서 각종 세균, 바이러스 감염 예방과 이 면역력을 개선합니다. 또한 심장질환이나 동맥경화, 고지혈증, 고혈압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치아나 뼈 건강에도 좋아서 관절염이나 골다공증에 효능이 있는 바로 뽕나무 버섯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